안녕하세요. 천신암 당주 김혜숙입니다. 명 모시고 신애기 때는 재수굿을 참 많이 했어요. 한 3년은. 그리고 그거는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자의 연도수에 따라서 달랐던 것 같아요. 제 경험에 의하면 3년은 그러니까 몇 년은 재수굿 위주로 했고, 그리고 몇 년은 병굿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몇 년은 자리거질을 한 3년 자리거질 참 많이 했어요. 그 요새는 좀 이제 뭐 내림굿이 많네요. 요새는 또. 그러니까는 그때그때 내 연도수에 따라서 일의 강도도 달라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제 생각은. 그거는 신애기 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편한 재수굿만 하지 않았을까. 요새는 일도 좀 힘들어지고 있어요. 점점. <laughs> 88년도, 89년도에 이철성 목사님이라고 지금 하늘산 기도원 원장님이신데 돌아가셨는데, 그 양반이 숭의교회에 오셔서 붕해를 하셨댔어요. 그러는데 그때 붕해할 때 해가 들어왔어요, 눈에. 근데 그러고 나서부터 좀, 아니 그 전에도 몸은 안 좋았댔고, 6살 때 시골집에서 이상한 할아버지 보고 나서부터는 몸이 많이 아팠어요. 무병을 앓은 모양이에요. 근데 그때는 교회 다닐 때는 그게 무병인 줄 모르고 그냥 내가 맨날 아프고 사니까 아프려니 했겠지 뭐. 식구들도 다 그랬겠지 뭐. 2007년도 뭐 남들은 황금돼지해니 뭐니 그러는데 내가 봐서는 시끄럽지 않을까. 그 황금돼지해 그 사람들 생각인 것 같고 어려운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올해 2007년도에 소리가 좀 많이 나는 일들이 많지 않을까, 시끄러운 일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 우리는 어차피 또 가야 되는 사람들이고 누구나 다 숨쉬고 있으니까 가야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힘들어도 참을 줄 알고 그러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힘든 시기, 어려운 시기가 분명할 겁니다. 올해는 나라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, 그렇지만 다들 힘들내고 열심히 살아야죠. 제자들은 열심히 기도하고 신도들은 열심히 제자 말 잘 듣고 그리고 살아야지 뭐. 같이 의논공론해서.